창, 창자 터질 뻔했어. 일단 나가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음향록에서 내가 기원, 아니 기원한다. 상점 뭐야? 이 코인밖에 없잖아 이거. 헐, 이십 세 이상 과금을 못 보십니다. 미쳤네 이거. 나 손이 바뀌라 해도 마음에 들어. 여기 사람 많거든. <clears throat> 추가. 안녕하세요, 고급 건전지입니다. 누군지 모르지만 수락하고요. 임무 완료. 어? 뭐야, 옆에 임무 더 있는데? 완료. 완료. 그리고 음향로 소원빌기 하나 해야 되나. 이거 하자. <coughs> 이건 뭐야? 음향로 가입 선물. 음향로 시청 결과. 가입 거의 됐어. 백킨 나 안 받아. 그 다음에 신신로 상세 어혼 니 말고 해제. 이거를 한 번에 세트로 하는 방법 있는데. 유형 변경 아닌데? 어, 이거 아니야. 얘 아니고 변경. 아씨, 고양이가 없어졌는데? <coughs> 아, 이상해졌어. 이혼이라고? 이거 이거 장착 장착 변경 세트 활성화. 그리고 복나바 하지마. 얘도 장착해줘야 돼. 한 번에 세트로 찾는 방법 있던데. 일일이 이렇게 해야 되나?
이걸로. 일단 세트가 없으니까. 어? 아, 마지막 거 없네? 이거나 찾아. 됐다. 나 너구리까지 쓰니까. 탐험. 소환 한번 해볼까요? 소환 한번. 띡, 띡. 알 먹었다. 빡!
臨、病、東、社、会、人、列、在、前。
빡! 빡!
救急如律令。
尻尾で打っちゃうよ。痛いかも。
물고기다.
あなたの足、面白い。
물고기다! 맛있겠다. 물고기야. 빙어 같은데?
あなたの足、面白い。
臨、病、東、救急如律令。
쥐.
生死は拙者が定める。
이시다 키라스. 에스알 등급 나왔고요. 에스에스알도 있어? 에스에스알은 뭐지? 음성 소환이 뭐야? 뭐죠? 멈췄어? 뭐야? 아, 이게 음성 소환하면 안, 음성 소환 안 되나봐.
카카오 게임.
그냥 나가지는데? 음양사 게임 시작. 뭐야 이거? 식신을 잘 아는 음양사를 찾습니다. 이번 기간에 시즌에 대한 평가를 남겨주세요. 평가. 아, 여기 있네. 이벤트 메일. 오케이, 오케이. 첫 시작 어렵지 않아요.
어, 이거 주네. 레벨 보상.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십 레벨. 오케이. 고곡 삼백 개 나이스. 칠 일차. 음악로 가입 축하드려요. 오케이. 이벤트. 카페톡에도 뭐야 이거? 회상크리 그때 그 사건. 이건 뭐야? 오, 이게 있네. 카미구이? 야, 이거 십, 챕터 십이잖아. 뭐야? 뭔지 모르겠어. 너무 복잡해. 공략. 챕터 다 열리네 이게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뭔지 알았고요. 아, 살짝 뭔가 좀 복잡한 것 같기도 한데 <clears throat> 그게 딱히 뭐 힘든 것 같진 않아. 힘든 건 없는 것 같아. 여기다 가자. 파트로 가는 게 개꿀임. 파트로 가면 사밖에 안 달아. 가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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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입. <coughs> 파장 씨 빨리 출발해 이거.
氷で溶かしたところに鼓動などあるはずないだろう。
어딨죠? 얘다.
生死は拙者が定める。お前の刑を決めてやろう。
この
五行結界陣。
뭐지? 누가 안 하고 있네. 신기한 게 난 세 마리잖아. 그러니까 본캐가 안 보이다 싶으면 두 마리잖아. 환생가 왜 한 마리밖에 없지?
この
急げ急げ、おにぎりが俺を待ってるぜ。
このギアラブ表紙。
한 명이 잘려서 보이는 것 같아.
아닌가?
お前の刑を決めてやる。
그러니까 이게 자기 본, 본게 안 보인다 치면은 둘, 둘, 둘이 하잖아요.
呪符体。
한 마리잖아 얘는.
吸い尽くした。行け。強説よ。
내 거, 내가 볼 때 내 거 이렇게 세 마리인 것 같은데? 친구 거 한 마리씩 있고.
この。ギアラブ表彰。
眼中古神。
근데 친구 거면은 친구가 진화를 안 한다는.
お前の刑を決めてやる。
근데 레벨을 올리는 거 보면은 친구 게 아니거든 저게. 아, 이게 내 게 아니거든. 내 건 이렇게 두 마리거든. 뭔지 모르겠어. 오케이, 얘 모아야 돼. 됐다. 파티. <clears throat> 한 명 더 빨리. 됐다, 바로 진짜.
さあ、私と共に戦ってくれ。
어, 이번 내가 한 마리네. 봐봐, 나 한 마, 내가 한 마리야 이번에. 아, 이게 한 명은 한 마리밖에 안 되네.
五行結界陣。
<laughs> 이게 한 명은 한 명, 한 명은 하나밖에 안 되고, 그러니까 둘, 둘, 한 명 출격하는 거예요. <laughs> 다 랜덤이고.
霊爆金。
急げ急げ、おにぎりが俺を待ってるぜ。
行くぞ。
<coughs> 손오공처럼 생겼어.
行け。強説よ。
족밥이고요.
ギアラブ表彰。
呪符タイム。
주사이스.
おいきなさい。
어, 키나사.
行け。強節よ。
眼中古神。
아, 나 타나만 충분할 때 내 본체 피가 먹고. 와, 이거 뭐야 이거? 대박인데 이거? 일 층. 아, 소 사밖에 안 되잖아. 됐다. 바로 가십시다. 꾸물쩍거리지 말고 바로.
目覚めよ。時は来た。
저기 왔다. 나 이번 몇 마리지? 또 한 마리인가?
踊れ。嵐の中で。五行結界陣。
아, 이게 방장가 한 마리밖에 안 되네.
三剣。
그런 것 같아. 방장가 한 마리밖에 안 되더라.
急げ急げ。おにぎりが俺を待ってる。
ギアラブ表彰。
くそ。
風雨からあたしらを守ってくれるんだ。
強節よ。
이게 편한 점이 뭐냐면 그냥 보고 구경만 하면 돼.
霊爆。
약간 노가다를 해야 되긴 한데 딱히 뭐 그렇게까지.
ギアラブ表彰。
琉球如意作用。
おいき。
어이키나.
あたしには守りたいもんがあるからね。
얘 아직도 십 레벨이요? 레벨 졸라 나던데? Yes. 이거 얘를 뭐가 돼? 취소. 그만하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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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 여기. 이거 뭐가 되거든요 지금? 잠깐만.
아, 나 내가 아까 이거 몰라 했지? 이, 이, 이거, 이게, 이건 다 모았거든? 얘는? 이거, 이거. 식신 도전 티켓 부족하네, 씨. 이거 뭔지 모름. 뭐가 뭔지 몰라요. <laughs> 그냥 부족하다면 안 하는 거예요. 이거 하면 되니까.
さあ、私と共に戦ってくれ。
다다가이 식신 바꿔야 돼. 얘 빼고 얘 넣어야 돼.
生死は拙者が定める。
얘는 키워야 되고. <clears throat> 범위기네, 얘도.
眼中古神。
범위기 두 명.
行け。強雪よ。
레벨업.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. 탐색에서 찾아야 돼. 안 나와, 이게.
力をこうしてよ。救急如律令。
お前の刑を決めてやる。
범위기 두 마리.
結界陣。
에스알을 먹었는데
霊爆。
얘도 범위기고 얘도 범위기야. 뭐 속성도 있겠지, 나중에 가면? 그런 거 없으려나, 속성 같은 거? 돈이네.
さあ、私と共に戦ってくれ。
하이.
お前の刑を決めてやる。
眼中古神。
死の
ギアラブ表彰。
오호. 아, 십일 레벨 안 됐어. 막 얻고 있고요. 아, 솔직히 말하면 어, 여기 노가다를 하, 요거 노가다를 할 때가 아닌데
目覚めよ。時は来た。
탐색에서 나와야 되거든요. 탐색이 두 마리가 안 나와가지고 아직.
五行結界陣。
이거 맞고 죽어.
行け。ああ、強雪よ。
화염 레벨업 레벨업 두 마리 레벨업. 보스 죽여. 빨리빨리 보스 보스. 저거 잡을 필요 없어.
力をこうしてよ。
이게 도전할 때마다
救急如律令。
お前の刑を決めてやる。
삼십 들어서
眼中古神。
잡는 잡는 게.
死の
보스 뒤졌네?
ギアラブ表彰。
잡는 게 아까워요.